사수자리 넘어가겠습니다.
네, Sagittarius.
Sagittarius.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파이어고요.
네네.
그리고 mutable, 모든 mutable, 그리고 플러스.
네네. 네.
지배행성은 목성.
네.
그 관장한 하우스는 아홉 번째 하우스.
네네.
저 기본적인 정보가.
네네. 네.
자, 일단 아, 사수자리라 그러면은 쉽게 생각할 수 있, 있게 일단 움직이는 불이니까 일단 굉장히 활동적이겠고요.
네네. 네네. 불 자체가 원래 활동적인데, 그죠? 또 움직이는 불이다 보니까.
그쵸. mutable 불이니까, 움직이는 불이니까, 그쵸.
네. 네네네.
굉장히 활동적이겠죠.
네. 종잡을 볼 수 없는 면도 있고요.
그렇죠.
네네.
예. 그 모든 불사인이 그렇지만 어, 사수자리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 운체, 저, 신체적 능력, 운동 능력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볼 수 있겠죠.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
어, 낙천적이고, 그리고 불사인 특징인 열정적이고, 그리고 긍정적이고.
네. 네네. 네네.
근데 또 이 사수자리는 약간 다른 불, 불사인들과 틀리게 굉장히 철학적인 면도 있고, 그렇죠.
네. 의미를 추구하는.
그 인생의 의미가 뭐냐, 그리고 진실이 뭐냐.
네네. 네네.
종종 이제 어, 공정, 공평, 그 법하고도 이제 좀 연관이 돼 있는 사인 중에 하나고요.
음, 네네. 네네네. 그리고 종교랑도 연관이 있고요.
예, 그쵸.
철학, 그리고 고등 어, 학문과도 연관이 있고요.
종교랑도 많이 연관 있고. 고등교육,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이제 교육시키는 거죠.
네네.
근데 그 이유가 인생의 의미, 진실을 찾기 위한 도구죠.
네네. 네.
이제 사수자리 보면은 또 장거리 여행이 나오는데 그냥 얘네가 놀러 다니려고 장거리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똑같은 의미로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냐, 그리고 그저 삶의 의미, 진실은 무엇이냐, 이걸 찾기 위해서 어, 나와 다른 어, 문화의 사- 문화권의 사람, 그 나와 다른 문화를 경험하면서 이제 깨달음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장거리 여행을 하는 거죠.
네네. 음. 네네네. 네. 삶의 의미를 찾아. <laughs> 네네네. 진리탐구. 음, 네네네. 음, 네. 네네네. 그래서 반대 사인이 쌍둥이 자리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쌍둥이 자리의 주제는 어때? Why이잖아요. 왜?
그쵸, 예.
그런데 사수 자리는 why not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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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왜 안 되나?
그렇죠, 그렇죠. 예, 그쵸, 그쵸.
가능하다. 하면 된다. 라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쌍둥이 자리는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실, 팩트, 디테일, 뭐 세세한 거에 좀 더 집중적이라면은 이 사수 자리는 큰 그림, 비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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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예, 의미를 찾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비전 제시, 큰 그림을 제시.
의미. 네네. 네네.
그래서 종종 이제 뭐 종교적 지도자라든가 그런 예, 설교자, 사수자리가 강한 게 직업적으로 또 되게 강한 게 이제 선생님이죠.
그렇죠. 설교자. 네네. 그렇죠.
예. 사수자리가 잘 발달되면은 우리 그 해외 세미나에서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가 영원한 학생이다.
음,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배움을 추구하고, 예, 새로운 걸 알고 싶어하고 그런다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배움에는 끝이 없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음, 그쵸.
네.
그래서 사수자리 키워드가 나는 탐구한다.
음, 네네네.
어, I quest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사수자리가 되게 오픈 마인드고 다른 사람의 의견과 견해와 뭐 생각도 잘 받아들일 수 있지만 만약에 이게 부정적으로 만약에 사수자리가 발현한다 그러면은 그거와 정반대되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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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협적이고.
굉장히 독단적이고, 예, 편협적이고, 예, dogmatic, 예,
그 도그마라고 하잖아요. 교리, 네. 교리, 뭐 그런 원리 원칙을 중요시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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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정적으로 나오면은 그 긍정적 면에 아주 긍정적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극단적으로 나오면 인종차별, 뭐 성차별,
음, 음, 음. 그리고 자기의 믿음과 그런 신념을 다른 사람한테 좀 강요하는 면도 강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자기가 옳으니까. 자기의 옳은 그 진리를 다른 사람도 그 진리를 같이 추구하기를 바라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제 선배들 중에서 사수자리 몇 명 있는데 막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얘기하면 아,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개똥철학이야 그러면 되게 싫어해요.
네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좀 꼰대가 될 수 있는 기질이 다분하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또 사수자리랑 염소자리 붙어 있잖아요.
다분하죠. 예, 예, 예.
네. 그 같은 그 지점에 있다 보니 비슷한 지점에 있다 보니까 그 두 개의 행성이 몰려 있는 분들 보면은 이제 솔직히 말해 이제 긍정적으로 봤는데 선생님 기질이 강하신 분 아니면은 좀 꼰대 기질이 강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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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을 만약에 한다 그래도 잘못 받으면 되게 지루할 수 있어요.
네네. 네네네.
예.
자기만 옳다고 하는.
제 경험상 그 사수자리 성향 강한 선배들, 아까 얘기했던 선배들 보면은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자기 맘대로 해놓고 내가 아 그거 왜 그랬어 그러면은 아 다 너를 위해서야.
네네. 네네네. 음.
그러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I do this for you인데 정작 나는 그걸 <laughs> 원하지 않거든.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놓고 그거를 인정 안 해주면은 섭섭해하는.
네네. 음. 음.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극단적이잖아요.
음.
정말 오픈 마인드고 다른 사람의 의견과 믿음을 수용해 줄 수 있는 그런 관용도 가진 한편 편협적이고 그런 dogmatic해지는 어, 지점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어, 상반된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쵸. 음. 그렇죠. 음. 글쎄요. 그거야 뭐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일 재밌는 예 중에 하나가 제가 상담을 했던 격인데 쌍둥이에요.
네. 네네. 네.
근데 두 분 다 사수자리 성향이 강해요.
음,
근데 두 분이 오신 게 아니라 각각의 부인이 오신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왜냐면 둘이 동서라 그러죠? 왜냐면 같은 쌍둥이인데 왜 이렇게 틀리냐는 얘기예요.
네네네네. 네네네.
딱 봤더니 그 한 분은 굉장히 사수자리 포지티브한 거.
음, 네네.
직업도 교수예요.
아, 네네.
네, 근데 반대 분은 정말 반대적인 거.
네네. 어떤 일을 하시나요?
어, 그분이 뭐를 했더라? 약간 사업을 하는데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뜬구름 잡는?
아,
너무 좀, 음, 음, 음.
아, 이상주의적인. 네.
너무 좀 큰 거, 뭐 이런 걸 좀 지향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제 생각에는 우리 선생님하고도 이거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분명히 어렸을 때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어떤 계기가 있었는데 그거를 각 개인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많이 틀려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그, 그 자기가 가진 그런 사수자리나 또는 목성의 에너지를 어떻게 그런 프레임 안에서 잘 사용해야지 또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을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예를 들면은 그런 선생님 같은 그 분들은 사수자리의 기질을 가르치려는 거를 교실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가르치면은 자신의 욕구가 충족이 되는데 그 충족을 못 시켰을 때 자기 주변 사람들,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계속 조언을 하고 자기 생각을 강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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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지랖이 넓, 넓을 수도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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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라퍼.
예, 오지라퍼가 될 수도 있는 거죠.
<laughs> 네네. 그리고 사수 자리가 또 그 그리스 로마 신화의 켄타우로스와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 음. 켄타우로스, 예.
네.
반인반마, 예.
어떤 그런 짐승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 그럼요. 예, 예, 예.
네.
불사인 다 짐승적인 면은 다 있어요.
네네네. 네네.
이 사수자리가 다른 불사인보다는 조금 더 나이스하고 젠틀해 보일 수도 있지만 자기의 자유와 자기의 신념과 자기의 철학과 이제 배치되거나 아니면 자기를 존중해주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말이 흉폭해지듯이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죠.
음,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음, 네, 야생마처럼. <laughs> 네.
야생마. 예, 갑자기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laughs> 야생마처럼.
예, 야생마로 돌변할 수도 있죠.
네. 네네네.
제가 처음 얘기할 때 원소 모드를 얘기하는 이유가 아무리 나이스하게 보여도 그 기본 백그라운드가 불인 경우에는 그렇단 얘기죠.
음, 음. 네네. 네.
그리고 다 똑같아요. 얘네들은 다 자기 우선이어야 되고 나이가 돋보여야 되고 내가 뭐 하려는 거, 말하는 거에 대치되는 상황을 되게 안 좋아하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사수자리하고 만약에 관계를 맺는다.
네.
그러면은 이러긴 되게 좋아요. 같이 여행 다니고 뭐 같은 공, 뭐 어떤 공부를 하거나 예, 뭐 종교 생활 같이 하고, 예, 미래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고 이렇게는 되게 좋은데 역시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러면 안 돼.
음. 네네. 그리고 비전을 함께 좀 공유하고, 네. 네. 음.
이 오빠 다 괜찮은데 요거는 내가 어떻게 길들여봐야지.
음.
안 됩니다. <laughs> 다른 불사인이랑 똑같아요.
네. 음.
재밌고 익사이팅하고 긍정적이고, 예, 긍정적이고 뭐 저기 뭐야 에너지틱하고 이런 건 다 좋은데 이 오빠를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떻게 해보겠다.
네네네. 네, 분위기 메이커예요. 네. 음. 음.
아니면 이 사람의 뭐 자유와 뭐 이런 거를 좀 제약을 하려겠다는 의도면은 그쵸.
음. 더 나가죠.
이건 불행의 시작이 되는 거죠.
<laughs> 네.
불사인들하고 관계는 명심해야 될 게 이 사람을 내가 만나서 어떻게 바꿔보겠다는 거는 이제 관계에선 굉장히 예, 피해야 될.
음. 그렇죠. 특히 사수자리는 자유라는 이슈랑 좀 민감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예.
그 자유를 제약할수록 더 나가고 싶어하고 자유로운 영혼 뭐 집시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집시는 약간 이제 파이시스 쪽, 물고기 자리 쪽.
네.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 유목민 쪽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집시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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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좀 집시 같은 느낌이 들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사수자리들은 충분히 어, 자기의 자유를 주게 되면은 알아서 돌아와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이해 못하고 억제하고 제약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음, 네. 네네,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사수자리의 유명인으로는 뭐 각종 뭐 종교인, 그리고 뭐 학자도 있고 또 사업가 중에서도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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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정주영, 고 정주영 회장님이 예, 사수자리라고 들었어요.
회장님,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잖아요.
아, 그러고 이제 정주영 회장님 같은 경우는 재밌는 게 저기 바닷가에 앞으로 우리가 조선소를 질 거니까 배를 달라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근데 그런데 아, 맞아. 이 얘기하니까 이게 나왔다.
네네네.
그 무료 급식소에서 줄을 제일 많이 서 있는 자리가 사사자리, 사수자리, 물고기 자리라 그러는데 이제 사수자리 경우에는 너무 꿈이 큰 거야.
네네. 네. 음, 음.
비전이 큰데 자기가 그렇게까지 행동을 안 하거나 아니면은 그렇게 뭐 열심히 안 하거나 아니면 그냥 에이 뭐 이게 낙천적으로 하다 그렇게 서 있는 건데, 예, 너무 빅피처인데 정정 회장님은 재밌는 게 굉장히 빅피처인데 보통이 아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너무 빅픽처 그래요. 네네. 네. 네. 어, 또 현실적으로도 그걸 가능하게 하는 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고난과 그거를 <laughs> 자기가 앞서서 나가니까 그렇게 된 거죠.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얘기도 있어요.
네.
그리고 큰 사업가들 있죠.
음, 네네.
또 그 세 개, 두 개 사인이 많대요. 사수자리하고 사자자리.
아, 그렇구나.
예, 워낙 크니까 <laughs> 사람들이.
네네네.
물론 에리즈들, 양자리들도 워낙 개혁가 정신이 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그거죠.
네네. 네네네. 음.
저기 대박 아니면 폭망이지.
양자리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 세계의 불사인들, <laughs> 불자리들이 사업을 한다 그러면.
아, 세계의 불자리들이. 그렇죠. 그렇죠. 불사, 사인들이. 그렇죠. 그래서 정주영 회장이 한 그 명언이 있는데요.
음, 음,
모든 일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만이 해낼 수 있다.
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가능성 여부를 물었으니 불가능이라는 대답이 온 것은 당연하다.
음.
이런 말을 했대요.
그렇죠. 딱, 예, 예, 예.
음. 가능하다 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그 타로 카드에 나오는 영 번 The Fool 아시죠?
음, 예, 예, 예.
The Fool이 딱 사수자리 느낌 아닌가요? <laughs> 제 느낌에는 좀 그래요.
음, 저는 타로 카드 잘 모르, 모르지만 그 거기서는 뭐, 뭐 천왕성, 뭐 유레너스라 그러던데 그, 예,
아, 네네. 네. 아, 그래요? 그런데 그, 사, 그 딱 The Fool이 그 벼랑에서 딱 서 있는데 앞, 앞만 보고 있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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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 보지 않고 이상만 보고 있고 더 희망적으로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음, 음.
그런 점에선 좀 더 풀 같기도 네네네.
왜 그렇게 또 하면 또 그렇죠. 예. 왜냐면은 또 그게 만약에 천왕성이나 물병자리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걔는 굉장히 또 이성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낭떠러지를 보겠지.
네네네. 맞아요. 객관적인 면도 있어요. 네, 보죠.
예.
객관적으로 보죠.
근데 뭐 낭떠러지가 뭐고 나는 저기 멀리 가려나.
네, 네.
그래요?
근데 꿈과 희망은 천왕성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건 음. 그러네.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뭐 일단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자면 저는 타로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
예.
그냥 저의 느낌으로.
다만 이제 그냥 느낌만 하면은 어, make sense 말이 되는 예, 그림이네요.
음, 네네네. 또 이제 물고기 자리를 더 풀이라고 하기에는 물고기 자리는 좀 더, 더 현실을 약간 왜곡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거는 그거는 아닐 거예요.
네.
물고기 자리가 상상력, 공상력 뭐 이따 다시 얘기했지만 뛰어나겠지만 그렇게 도전적인 스타일은 아니거든.
네네. 네네네. 아, 그렇죠. 좀 힘이 약간 없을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도전적인 뭐 내가 그 위험을 감수하고 뭐 낭떠러지가 있어도 뭐 그거는 예, 물고기 자리하고는 조금 예, 그 Fool하고 그, 그, 그 영 번이죠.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음, 네네네.
그 Fool하고는 조금 오히려 차라리 그럴 바에는 어떻게 보면 Aries도 말이 되죠.
네. 네, Aries. 근데, 그쵸, 그쵸.
예, 뭐 절벽이 있든 간에 나는 그냥 앞으로 가련다.
그쵸. 네네네.
어.
불사인의 느낌이네요.
그리고 예, 그리고 제가 보기엔 뒤에 강아지 한 마리 따라오잖아요.
네. 아, 네네네.
리더잖아. Aries는 내가 먼저 가지 개를 먼저 앞으로 보내는 건 사자 자리고, 어?
아, 네네네. 네네. <laughs> 네네.
네가 먼저 가서 정찰하라 이건 사자 자리고, 야 개야 따라와라 내가 먼저 가겠다는 어떻게 보면 Aries 성향이죠.
네. 음, 음, 네.
돌격 앞으로.
그런데 그 The Fool의 모습이 되게 긍정적이고 이상적인 그 하얀 장미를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음. 그쵸, 밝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좀 사수자리라고 저는 느껴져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움직임이나 그렇게 멀, 또 배경도 굉장히 뭐 산도 있고 막, 예, 광활하니까 어떻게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사수자리가 되게 진짜 와닿네요.
네. 네네. 광활한 그런. 네. 네네. 네네.
어, 어.
이미지 화면은 딱 The Fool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불사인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또 희망과 긍정이 사수자리 에너지의 원천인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그쵸. 그 사수자리도 항상 이제 항상 I quest, 나는 탐구한다. 그러니까 뭘 자꾸 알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 낭떠러지 너머는 뭐가 있을지.
네네네. 음, 아, 그렇죠. 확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니까요.
예, 확장하고 있는 욕구. 만약에 Aries라 그러면은 궁금한 거지.
그렇죠. 거기를 정복하고, 정복하고 싶은 거죠.
그거 넘어서 뭐가 있을까? <laughs> 그쵸. 어.
<laughs> 네네네.
그리고 그, 그 뒤에 뭐가 있을지 궁금할 수도 있는 거고. 타로 카드를 이게 점성학 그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기존 이제 해석 방식하고는 좀 틀려질 수도 있겠네.
네네. 네. 음,
타로 카드에서는 소드가 공기잖아요.
네.
근데 우리 점성학에서는 근데 그 칼이 좀 부정적인,
어, 근데 생각이나 사고랑 관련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에, 공기 원소랑 이제 같은 거니까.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이제 뭐 덱마다 다르겠지만 제일 유명한 그 유니버설?
예, 예.
덱에선 검이 좀 안 좋은, 소드가 안 좋은 이미지로.
저도 그렇게 조금 배웠던 것 같은데.
네.
예.
그죠?
어쨌든간, 예, 카드, 타로 카드는 이제 해석은, 어, 전문가한테 맡기고, 이건 저희의 조그만 의견이니 너무 그거에 대해서 태클 걸지 마세요.
네. <laughs> 네네. 전문가들에게 맡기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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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